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여러분의 꿈의 크기는 어느 정도인가요? 유니콘 기업 상장을 꿈꾸는 스타트업 대표님이시라면 딱 맞는 채널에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글로벌 기업을 비롯 한국의 유니콘, 데카콘 기업에서 인사기획 또는 인사총괄 업무를 담당해왔습니다. 특히 토스, 에이피알, 한국신용데이터. 중요한 점은 이 회사들이 이미 유니콘이 되어서 제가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합류한 후에 이 회사들이 유니콘으로 성장했고 그 과정에서 인사 영역 부분에 있어서 제가 확실히 기여했다고 자부합니다. 이 회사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어떤 체계를 갖추었는지 최전선에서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평범한 대표님이 아니시잖아요. 진짜 세상을 와우하게 할 서비스와 제품으로 고객을 감동시키려는 가슴 뛰는 꿈을 꾸시는 대표님들이시죠. 제가 확신하는 것은 꿈이 크다면 그만큼 지불해야 될 대가가, 그리고 그에 대한 각오도 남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니콘이 되기 위한 길은 하, 이렇게까지 해야 돼? 싶을 정도로 치열합니다. 직원들에게 삼고초려하고 투자자와 주주를 만족시키며 높아지는 법적 기준을 맞추는 일은 기본이죠. 그리고 가장 역설적인 부분은 점점 더 높아질수록 점점 더 낮은 자세로 겸손과 배려의 디엔에이를 몸에 익혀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꿈의 크기만큼 치열한 대가 지불에 대한 각오가 있어야 그 과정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음을 제가 산 증인으로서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업들을 컨설팅했습니다. 제가 합류했을 때 직원이 삼십 명 내외 매출 육백억을 달성한 글로벌 뷰티 스타트업, 대기업 계열로 합류한 전도 유명한 핀테크, 백 명 규모의 유명한 에스엔에스 마케팅 회사 등 이 회사들의 공통점은 모두 매출 천억을 목표로 하거나 유니콘 회사를 꿈꾸며 컨설팅을 도움을 의뢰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미 잘 나가고 있는 그들은 더 큰 도약과 큰 성장을 위해 미리 치열하게 준비하고 전략적인 인사체계 구축을 원했습니다. 이런 기업들과 함께하며 깨달은 점은 성공하는 기업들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으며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바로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인사에 꼭 필요한 부분들을 고민하고 적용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가 그냥 좋은 조직 문화 만들어요, 직원들을 아껴야 합니다 같은 뻔한 이야기가 아님을 증명하자면, 저는 영국 맨체스터 대학원에서 에이치알 석사를 차석으로 졸업했고, 조직의 성장 단계별 인사전략 컨설팅 서비스 제공 시스템으로 한국에서 인사 관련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인사 관련 특허 많잖아요. 오랜 기업 역사를 가진 영국에서 배운 글로벌 인사 전략이 한국 스타트업 환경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실전에서 치열하게 고민하며 적용해왔고, 또 그러한 성공 경험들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실패를 통한 깨달음도 많이 많이 누적되어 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사진도 잘 안 찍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한 것들이, 운 좋게 경험하고 겪어왔던 저의 경력 모든 것들이 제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이 아니라 운이 좋았음을, 그렇기에 사회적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울렁증을 극복하고 이렇게 음, 인사의 대중화를 위해 꿈꾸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어떻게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마음만 있는 분들에게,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에게 최대한 알려드리고자 이 채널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조직의 성장 단계별로 인사 전략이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각 단계마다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갑작스럽게 터진 이벤트 같은 이슈 같은 큰 문제들이 아니라 여러분 성장 단계별로 그것들은 마땅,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들임을 여러분이 깨닫게 될 것이고, 여유롭게 때론 문제를 안고 가기도 하거든요. 여러분이 선택하면서 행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험하고 배운 성공하는 인사 전략이란 열 배 이상의 가치를 지닌 제품과 서비스로 고객을 만족시키는 팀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초점이 고객 만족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에 필요한 치열한 각오와 대가 지불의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저 이렇게 하면 좋아요 하는 뻔한 조언이 아닌, 실제로 유니콘 기업들이 어떤 대가를 치르며 성장했는지, 그 과정에서 인사 전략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솔직하게 나누겠습니다.
유니콘을 꿈꾸는 대표님, 혼자 고군분투하시는 대표님, 아, 내가 너무 부족하다라고 자책하시는 그런 대표님, 좋은 조직을 만들고 싶지만 방법을 모르는 대표님들이 그 꿈의 크기에 맞는 준비와 각오를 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스타트업 대표님들께 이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 약속드린 대로 실전 인사전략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